그렇죠. 자,
세종농업 농촌의 새로운 가치 창출과 창조와 도전의 미래전략 수도 세종시를 만들고 세종시 농업인의 화합을 위한 제십이 회 세종시 농업인 한마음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제십이 회 세종시 농업인 한마음대회를 맞이해서 표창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사일 세종특별자치시장 최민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김민주님. 자, 아유, 아낌없이 사랑 주고 셋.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과 창의적인 노력으로 세종시 농업발전과 농업인 기술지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세종특별자치시 의회 의장 임재성, 임바울. 내용은 전과 같습니다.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최근 농업 현장은 인구 감소로 고령화, 기후변화 속에서도 어려움을 겪고 있지만 농업인 여러분들을 묵묵히 땀 흘리면서 국민의 밥상을 지켜왔습니다. 이 자리를 빌러 현장을 지키는 모든 농업인 여러분께 깊은 존경과 감사를 드립니다. 존경하는 농업인 여러분, 오늘을, 오늘의 만남이 서로의 지혜와 경험을 나누는 소중한 계기가 되어 세종농업의 밝은 미래를 함께 만들어가는 힘이 되시기를 기대합니다.
흔히들 얘기합니다. 농민의 일은 식량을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바로 우리 세대의 미래를 만드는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듣기 좋은 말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 먹고 그리고 자식들을 잘 키울 수 있는 식량이 넉넉하지 않다면 우리 다음 세대가 어떻게 낳고 자라겠습니까? 농업인 여러분들께서 풍성한 그리고 풍요로운 먹을거리를 마련해 주신 덕분이라는 것을 우리 국민들이 잊어서는 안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모처럼 화창한 가을 날씨에 농업인 여러분들 열 개 단체 회원님들이 준비하신 한마음대가 열렸습니다. 좋은 날씨에 여러분들 오늘 하루만이라도 좀 시름을 덜어놓으시고 또 서로 화합하면서 또 내년에 농사 풍년이 들기를 기원하면서 또 올해 지으신 농사 좀 충분히 보상도 받고 또 주곡 수매가도 오르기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좋은 하루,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기후가 급변하고 있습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시대에 요즘 같은 기후에는 냉해, 또 폭염, 폭우 속에서 묵묵히 농업을 이어가는 일은 그 자체로 대단한 도전이자 헌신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여기 계신 세종시 농업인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 같습니다. 우리 세종특별자치시 의회에서도 농업의 중요성을 함께 깊이 인식하고 공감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에 대응하기 위해서 농업재해 예방활동 지원 조례 등을 새롭게 제정하는 등 농가의 안정적 소득 기반을 다지기 위해서 제도적 그리고 예산 지원을 늘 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앞서서 우리 최민호 시장님께서도 말씀하셨는데 농업인 수당 같은 경우에도 같이 시청과 의논하고 또 같이 심도 있게 논의를 해서 우리 시의회에서도 통과시켜서 예산이 반영되기도 했습니다.
앞으로도 농업인의 복지 향상과 지속 가능한 농촌 발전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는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농업과 농촌은 기후위기, 고령화, 농산물 가격 불안정, 급변하는 우리 통상 환경, 대내적으로 매려운, 매우 어려운 환경 속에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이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한국농촌지도자중앙연합회와 한국종합농업단체협의회는 국가 예산 대비 농업예산 오 퍼센트 확대를 목표로 정부와 국회를 상대로 다양한 농정활동을 펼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농업예산은 국가가 농업을 어떻게 바라보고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이끌어갈 것인가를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도 국가 예산이 약 칠백이십팔조 원의 규모로 달함으로 불구하고 우리 농림축산식품부 소관 예산은 이십조 삼백오십억 원으로 전체 예산의 삼 퍼센트에도 못 미치는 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 농업농촌의 현실과 중요성을 비해 여전히 부족한 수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산이 뒷받침되지 않는 정책은 아무 의미가 없다. 현장의 목소리를 반영한 정책의 실제 효과를 거두려면 정부의 재정적 의지와 구체적인 실행 계획이 함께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 농업 예산이 확대가 무엇보다 절실합니다.
자, 하나, 둘, 셋. 행정수도, 한글 문화수도, 박물관 도시, 혁신산업 도시. 하나, 둘, 셋!
뛰지는 않나 봐.